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삼국시대 중 백제가 어떻게 건국했고 어떻게 발전했는지, 그리고 백제는 수도가 3개였어요. 그리고 신라와 당나라 연합군에게 멸망을 당한 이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제 사람들이 남긴 문화유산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이 오늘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고구려 주몽과 결혼을 했던 소서노는 주몽의 친아들 유리가 고구려 왕에 오르자 자신의 아들이었던 비류와 온조를 데리고 남쪽으로 남쪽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비류는 오늘날 인천 미추홀이라고 합니다. 그곳에 자리를 잡고 비류백제를 건국합니다. 그리고 동생이었던 온조는 오늘날 서울 한강유역에 온조백제를 건국하게 됩니다. 백제가 건국한 한강유역, 이 한강유역은 우리 한반도의 가장 가운데에 위치하고 있고요. 한강의 하류 지역이기 때문에 기름진 땅이 많고, 그리고 서해바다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배를 타고 당시 최고의 선진국이었던 중국과 교류하기 좋았는 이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신라, 백제, 고구려 세 나라 가운데 가장 먼저 강대국으로 발전하는 것이 백제입니다. 백제가 건국되고 나서는 이제 온조의 자식들과 비류의 자식들이 번갈아 가면서 왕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다 여덟 번째 왕, 고이왕이 되면서 이제 왕은 우리 온조 임금님의 자식들이 왕을 할 테니 다른 귀족들은 넘보지 말아라. 고이 고이 왕자리 내놓아라 하면서 중앙집권화를 완성합니다. 그리고 관리들의 서열에 따라서, 높낮이에 따라서 관리들의 옷 색깔, 관복을 달리했습니다. 그리고 강력한 법을 만들어 나라를 다스렸어요. 이를 보고 중앙집권화라고 합니다. 왕이 모든 권력을 가지게 된다는 뜻이죠.
고이왕 때 중앙집권화를 완성한 백제는 13대 왕 근초고왕 때 드디어 가장 강대국으로 발전을 합니다. 근초고왕은 한강유역에서 세력을 넓혀 남쪽으로 내려와서 옛 마한 땅을 다 차지해버립니다. 그리고 북쪽으로 눈을 돌려 고구려의 평양성까지 진격을 합니다. 우리가 고구려 학습할 때 고구려의 고국원왕이 백제 근초고왕에게 원통하게 죽었다고 배웠죠. 고구려가 남쪽으로 내려오게 되니까 백제가 견제를 하게 되는 것이고, 하필이면 백제가 가장 힘이 셌을 때 근초고왕에게 딱 걸려서 고구려의 고국원왕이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나라가 굉장히 커진 백제는 이제 중국과 교류를 하게 됩니다. 당시 최고의 선진국이 중국이었기 때문에 중국에서 앞선 문화를 받아들이고 요서지방, 산둥지방에까지 진출을 하면서 세력은 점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날의 일본 외의 왕에게 가지가 7개 달린 칠지도를 선물로 주게 됩니다. 나라가 엄청 발전을 하면은 한편으로 게으른 왕들도 있습니다. 훗날 개로왕은 아주 어리석게도 고구려의 장수왕이 보낸 도림 스님에게 꿰어서 바둑에 빠지게 되고, 그리고 궁궐을 더욱더 크게 짓고 공사를 하게 되고 백성들의 삶은 되돌아보지 않고, 그러다가 장수왕이 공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장수왕은 자기의 증조 할아버지 고국 원왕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 남하 정책을 실시하죠. 수도를 평양성으로 옮기고 증조 할아버지 고국원왕의 원수를 갚아야겠다 하면서 백제를 공격합니다. 바로 개로왕이 아주 괴롭게 죽었죠. 괴롭게 죽었다고 개로왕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개로왕이 죽은 백제, 개로왕의 아들 문주왕자.
훗날 문주왕이 됩니다. 문주왕은 이제 어떡하겠어? 한강유역을 고구려에게 빼앗겼으니까 수도를 옮기게 됩니다. 후퇴 후퇴 후퇴해서 오늘날 충청남도 공주, 옛날에는 웅진이라 불렀습니다. 웅진으로 백제의 수도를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신라와 동맹을 맺어 고구려에 대항을 합니다. 백제의 왕과 신라 귀족의 딸이 혼인을 하면서 신라와 백제는 이제 아주 가깝게 낮에 동맹을 맺게 됩니다. 그러면서 고구려에 저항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음에 왕이 된 무령왕은 그래, 나라의 힘을 키워야 고구려에 저항할 수 있어. 나라의 힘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지? 그래, 최고 선진국인 중국과 적극적으로 교류를 해서 우리나라도 문화를 발전하고 나라의 힘을 키워야 돼 하면서 중국의 양나라와 교류를 합니다. 중국을 얼마나 좋아했고 중국을 얼마나 따랐는지 단무지가 무령왕의 별명을 만들었어요. I love China. 자, 얼마나 중국을 의지하고 따랐는지 무령왕이 죽어서도 중국 스타일의 무덤을 만듭니다. 그럼 여기서 잠시 무령왕릉을 알아볼까요? 지금 화면 왼쪽에 무령왕릉의 입구예요. 본데 이곳은 모두 흙으로 덮여 있고 잔디가 심겨져 있었는데 일제강점기 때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옛 왕들의 무덤을 다 파헤치고 소중한 문화재들은 다 훔쳐갔는데 이곳 무령왕은 입구를 못 찾아서 훔쳐가지를 못했어요. 1971년도에 공주 지역에 엄청나게 많은 비가 내립니다. 비가 많이 내리니까 어떻게? 산에 흙이 쓸려져 내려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산에서 쓸려져 내려온 흙을 이제 정비하다 보니까 지금 화면 왼쪽에 돌계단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뭐지? 하고 흙을 걷어내다 보니까 화면 오른쪽에 이렇게 무덤의 입구가 꽉 막혀 있는 채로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무덤을 이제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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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벽돌에 영동대장군 백제 사마왕이라고 적혀있는, 자, 영동대장군 백제 사마왕, 이게 뭐냐? 중국에서 백제를 부를 때 영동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대장군, 백제에서 가장 힘이 센 사람, 즉 사마왕, 이름이 사마. 아하, 무령왕의 이름이 사마였어요. 성씨가 부여씨, 부여사마였습니다. 그래서 이 무덤의 주인이 누군지 드디어 알게 되었는 겁니다. 역사 기록책에 백제 무령왕이 있다는 건 알았는데 무령왕의 무덤이 어디 있는지는 다 몰랐는데 1971년도에 드디어 백제 무령왕의 무덤이 발견된 거예요. 그래서 그 무덤을 조사하다 보니까 화면 오른쪽에 무덤을 지키는 수호신, 진묘수, 그리고 무령왕이 사용했던 왕관, 이런 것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자, 무령왕이 죽고 무령왕의 아들 성왕. 성왕은 왕에 즉위하고 난 이후 아버지가 중국과 무역을 통해서 아주 나라를 크게 발전시켜 놨으니까 이제 아들인 나는 나라를 더 발전시켜야겠다. 그런데 이곳 공주 웅진은 도시가 너무 좁아. 그래서 조금 더 넓은 땅으로 수도를 옮겨야겠다 해서 웅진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부여, 오늘날의 부여입니다. 당시에는 사비라고 불렀습니다. 사비로 수도를 옮기게 됩니다. 그리고 나라의 이름을 백제 대신에 남부여로 바꾸게 됩니다. 남쪽에 있는 부여. 자, 이 부여라는 나라, 우리 부족 국가를 배울 때 부여 배웠잖아요. 백제가 고구려에서 갈려져 나왔고 고구려를 세운 주몽은 부여의 왕자였잖아요. 그래서 성왕은 남쪽에 있는 부여라는 뜻에서 남부여로 나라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다시 한번 나라를 발전시키겠다, 이 뜻이에요. 이 성왕이 왕에 즉위하고 수도를 남부여로 옮기고 그랬을 때 신라의 진흥왕이 성왕에게, 야 성왕, 너 바보 아니야? 지금 고구려가 너희의 옛 수도 한강유역을 차지하고 있는데 너 지금 뭐 하고 있니? What are you doing now? 우리 신라가 도와줄 테니까 고구려가 차지한 한강유역을 공격하자.
그리고 우리 신라는 한강을 이용해서 중국으로 갈 수 있게끔 한강 이용만 하게 해주라. 그리고 한강 유역 너희 백제 땅이니까 돌려줄게. 이렇게 진흥왕이 성왕을 꼬드깁니다. 성왕은 오케이, 알았어. 그래, 우리 지금부터 신라와 백제가 힘을 합쳐 고구려를 공격하고 한강유역을 되찾자. 이렇게 해서 고구려를 공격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땅을 되찾아요. 그런데 화장실 가기 전과 화장실 갔다 온 후 사람의 표정이 달라지죠. 즉 신라의 진흥왕이 한강유역을 독차지해버려요. 백제 성왕 화가 나겠어 안 나겠어? 완전히 돌아버리겠지. 성왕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부터 백제의 적은 신라이다. 모든 군사들은 나를 따라라. 우리는 신라를 공격하러 간다 하면서 성왕이 직접 백제의 군대를 이끌고 신라로 공격합니다. 오른쪽 마지막 그림입니다. 부여에서 출발한 백제의 성왕은 신라의 수도 경주로 가기 위해서 오늘날 충청남도 옥천 부근을 지나야 됩니다. 바로 이 옥천 관산성에서 신라의 군대에게 성왕이 포위되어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이때 신라의 성왕을 사로잡은 사람이 누구냐? 신라 김유신 장군의 할아버지였어요. 김무력 장군이라고. 나중에 이야기해 드릴게요. 자, 성왕이 관산성 전투에서 죽어버리고 성왕의 아들 위덕왕이 왕에 오르고 위덕왕의 아들 무왕, 그 다음 백제의 마지막 의자왕, 신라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서 무수하게 신라를 공격합니다. 그러나 성왕이 죽음으로부터 죽으면서 백제의 힘은 점점 점점 약해지고 신라는 당나라와 연합을 맺어 백제를 공격합니다. 당시 백제에는 계백이라는 용감한 장군이 있었는데 자신의 자식과 부인을 죽여버리고 5,000명의 결사대를 이끌고 김유신이 이끄는 5만의 신라 군사와 황산벌 전투에서 끝까지 저항하다가 죽음을 당하게 되고 이윽고 백제는 660년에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자, 백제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자, 온조, 기원전 18년 건국, 중앙집권화 고이왕, 근초고왕, 최고 전성기, 그리고 백제는 수도를 웅진으로 옮기게 되고 무령왕이 I love China, 중국과 교류하여 나라의 힘을 성장시킵니다. 무령왕의 아들 성왕은 나라를 더욱 발전시키기 위해서 사비로 수도를 옮기고 나라의 이름을 남부여로 바꾸고 진흥왕과 연합으로 한강을 빼앗았지만 진흥왕의 배신으로 관산성 전투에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660년에 의자왕 때 나당연합군에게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백제의 중요한 문화재 몇 가지 알아볼게요. 제일 위에 칠지도, 그 다음에 백제 금동 미륵보살 반가사유상, 금동으로 되어 있고 반가는 다리를 한쪽 꼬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사유, 생각하는 모습. 근데 이거와 똑같은 게 일본에도 있어요. 우리나라 건 금동으로 되어 있고 일본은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금이 좋아, 나무가 좋아? 당연히 금이 좋죠. 그래서 금동, 백제 겁니다. 그 다음 백제 정림사지 5층 석탑, 부여에 있습니다. 이와 똑같이 생긴 게 일본에 가면 호류사라는 절이 있는데 거기에 나무로 만든 탑이 있습니다. 똑같이 생겼어요. 이는 백제의 문화가 왜에게 전해졌고 왜는 백제를 아버지의 국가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화면 가운데 무령왕릉과 무령왕릉에서 나온 문화유산들. 자, 화면 가장 가운데 백제의 미소라고 불리는 충청남도 서산에 있는 마애 삼존불, 마애 돌을 다듬었다. 삼존, 세 명의 조각을 했다. 불, 부처님. 바위에 조각한 세 명의 부처님상. 가운데 부처님 보니까 아주 볼이 오동통한 게 귀엽죠, 그죠? 백제의 미소. 자, 그리고 가운데 딴 가장 마지막 백제 금동대향로. 봉황, 신선, 용, 동물이 아주 어우러져 잘 사는 이 백제 사람들의 정신문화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화면 오른편으로 보시면은 익산에 있는 미륵사지 석탑입니다. 자, 백제에서 중요한 탑이 두 개가 있어요. 왼쪽 편에 정림사지 5층 석탑, 그리고 익산의 미륵사지 석탑, 이 두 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JMR 키우기. JMR 뭔지 궁금하죠? JMR. 자, 읽어보세요. 숫자 1, 2, 3, 4, 5, 6, 7로 백제의 중요한 키워드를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알 거예요. 기원전 18년 건국, 고이왕 때 중앙집권화, 수도가 3개, 한성, 웅진, 사비, 백제 최고의 전성기, 근초고왕 4세기, 정림사지 5층 석탑, 나당연합군에게 660년의 멸망, 왜왕에게 칠지도 하사. 요 정도 키워드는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JMR 뭐냐? 잔머리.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